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 분 리뷰입니다. 오늘 만나볼 차량은 mc20 첼로인데요. 네, 마세라티에서 출시한 슈퍼카예요. 일단 가격이 무려 사억에 달하는 굉장히 비싼 차량인데 오늘은 이 차를 간단하게 빠르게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사이즈를 한번 보시면은 이 차가 전장은 사천육백육십구 밀리미터에 그리고 전고가 천이백십팔 밀리미터, 그리고 전폭이 천구백육십오 밀리미터로 굉장히 낮고 넓은 차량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사이즈랑 더불어서 일단 디자인을 딱 보시면 진짜 너무 멋지기 때문에 진짜 눈이 안 갈 수가 없는 차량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실제로 타고 다니면은 정말 많은 분들이 쳐다봐 주십니다. 그래서 디자인 진짜 제가 생각할 때는 최근에 나오고 있는 차량 중에 가장 예쁜 것 같고요. 그리고 문이 이렇게 열린다는 점, 그리고 이렇게 열었을 때 안쪽에 카본이 보인다는 점 진짜 너무 멋집니다. 그리고 실내도 한번 보시면은 실내는 굉장히 단순한데요. 일단 실내가 정말 달리는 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 옵션들 같은 것도 한번 보면은 뭐 열선, 열선 시트 있는데 통풍 시트 없고, 그리고 뭐 이게 오픈카인데 에어스카프도 없고 에이치유디 없고, 어, 있는 거 찾는 게 더 빠를 거예요, 없는 거 찾는 거보다. 그리고 안쪽도 보시면은 컵홀더도, 컵홀더 하나밖에 없어요. 컵홀더 하나밖에 없고 안에 수납 공간 이거밖에 없고, 근데 무선 충전 패드는 다행히 있는데 그렇게 쓸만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실내를 딱 보시면은 뭐 없는 게 굉장히 많은데 사실 괜찮아요. 이건 어차피 달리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런 옵션들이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딱 봤을 때 이런 소재들, 카본이나 알칸타라나 아니면 가죽 같은 소재들이 굉장히 잘 어우러지고 있기 때문에 네, 딱 탔을 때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이 강해요. 그리고 얘는 또 첼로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타고 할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바로 주행을 해볼 건데, 주행할 때 일단 기어 레버는 이쪽에 있어요. 기어 레버가 이쪽에 있는데 D나 아니면 R밖에 없어요. N단은 이렇게 paddle shift 두 개 당겨가지고 N단 넣을 수가 있고, 파킹은 제가 시동을 끄면 파킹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주행 출발할 때도 paddle shift 한 번만 이렇게 해주면은 바로 D가 들어가면서 주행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네, 이제 주행을 시작해봤는데 우선 이 차에 장착되어 있는 엔진은 삼 점 영 리터 브이식스 네튜노 엔진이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뒤쪽에 장착되어 있어요. 뒤쪽에 장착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주행을 할 때 뒤쪽에서 들려오는 그 엔진의 배기음이랑 그리고 그 엔진음이 굉장히 좀 자극을 줍니다. 음. 네. 이렇게 주행을 해봤을 때 지티 모드, 지티 모드가 일반 모드인데요. 지티 모드에서는 차가 굉장히 편합니다. 지티 모드에서는 뭐 엑셀도 그렇게 예민하게 반응하지 않고, 그리고 승차감도 굉장히 편해요. 승차감을 세 단계로 조절할 수가 있는데 일단 이렇게 소프트 상태에서는 네, 정말 충격도 잘 걸러주고 진짜 그냥 편한 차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외관과는 조금 다른 승차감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주행을 하면서 소음들 많이 들어와요. 휠하우스 쪽에서도 소음 많이 올라오고, 그리고 지금은 top 열려있지만 top 닫았을 때도 소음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데, 어차피 이 차는 달리는 거에만 초점을 맞춘 차기 때문에 그런 건 사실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지티 모드는 일단 이렇게 편하게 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스포츠 모드에서는 확실히 차가 오와 어허, 이게 차지. 스포츠 모드에선 차가 또 완전히 바뀌어요. 반응 속도 굉장히 빨라지고 변속 충격도 세지고요. 그리고 승차감도 조금 더 단단해집니다. 스포츠 모드에서는 조금 더 박력 있는 주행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장착되어 있는 팔 단 디씨티는 기본적으로 변속 충격 너무 잘 만들어주고, 그리고 또 부드럽게 주행할 때 부드럽게 또 충격을 완화해주고, 그리고 와, 정말 이렇게 변속할 때 그 느낌이 너무 좋아요. 팔 단 디씨티가 들어갔기 때문에 제가 얌전하게 주행을 하면은 뭐 알피엠도 굉장히 낮게 잘 쓰는 걸 보여줬는데, 사실 이 차는 달리는 차기 때문에 아우, 이제 탑을 열고 다니기엔 조금 춥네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얘가 에어스카프 기능 같은 건 없기 때문에 겨울에는 좀 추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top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오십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할 때는 네, 정말 빠르게 닫고 열 수가 있고요. 그리고 top을 닫았을 때는 네, 당연히 당연한 말이지만 따뜻해요. 그리고 이렇게 방지턱을 지날 때 웬만한 방지턱은 잘 안 걸리긴 하던데, 이쪽에 있는 버튼 누르면은 차체를 어, 지금 속도가 너무 높네요. 사십 킬로미터 이하에서 차체를 높여주는 기능도 갖고 있기 때문에 네, 주행을 하면서 그렇게 불편함은 없었어요. 그리고 후방 시야가 좋진 않은데 그래도 이 옵션은 있어요. 이렇게 전자식 룸미러가 들어가기 때문에 뒤쪽 시야 굉장히 잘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가 후륜구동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생각 없이 막 밟으면은 차가 돌아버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웬만하면은 잘 잡아주긴 하더라고요. 근데 한번 미끄러지면은 큰일 나니까 조심은 해야 되겠어요. 그리고 주행 모드 다이얼을 오른쪽으로 오랫동안 당기고 있으면은 코르사 모드로 들어가게 되는데, 코르사 모드는 사실 일반 도로에서 사용하는 모드는 아니고 네, 트랙에서 사용할 수가 있는 모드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에스씨가 꺼지고요. 이에스씨가 완전히 꺼지고 진짜 이때는 육백삼십 마력을 뒤쪽 휠 두 개로 감당을 해야 되는 거죠. 와, 이렇게 바꾸고 나면은 일단 배기음도 더 커지고요. 그리고 반응 속도 진짜 빨라요. 그리고 승차감도 조금 더 하드하게 잡아주는데 이때도 막 그렇게 엄청 딱딱하진 않네요. 그래서 이렇게 코르사 모드로 바꿨을 때는 확실히 진짜 박력 있고 재밌는 주행이 가능하지만, 다만 이에스씨가 off가 되기 때문에 이때는 진짜 운전을 잘 신경 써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에는 뭐 주행 보조장치 같은 거 없어요. 그냥 크루즈 컨트롤 속도 유지만 해주고 뭐 차선 중앙 유지, 차간거리 유지 이런 거 안 해줍니다. 왜냐면 이 차는 재밌게 운전하는 차니까요. 아니 근데 비상등이 조금 이상한 위치에 있네.
매뉴얼로 바꾸면은 진짜 훨씬 더 재밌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매뉴얼로 바꿨을 때 paddle shift 감도 미쳤고요. 와, 진짜 누르는 느낌 진짜 미쳤어요. 너무 재밌어. 근데 배기음이 조금 심심하지 않나? 너무 저음만 나는 것 같은데? 음, 마세라티인데 배기음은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근데 뒤에서 그 바람 빨아들이는 소리, 터보차저의 소리는 진짜 매력적이에요. 그리고 연비는, 네, 연비 걱정하실 분들이 탈 차는 아니에요. 당연히 고급유고요.